반갑습니다. 넥스트머니입니다. 어, 제가 어, 십이월 이십육일이었죠. 크리스, 크리스마스 끝이 나고 나서부터 음, 이십육일 장 끝나고 종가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백이십일 선 이평선을 뚫게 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확률이 높고요. 하지만 이 백이십일 선을 뚫기에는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좀 더 조정을 한 번 더 받고, 어, 추후에 백이십일 선을 뚫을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드디어 백이십일 선을 뚫었고요. 거래량도 충분히 왔습니다. 좋은 흐름이죠. 어, 좀 안 좋은 부분은 윗꼬리를 달고 좀 떨어진 부분이 좀 좋지 못했어요. 이 부분을 잠시 좀 풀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영상 촬영 준비를 해왔고요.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를 좀 몇 개 볼 건데요. 우선 트럼프가 관세를, 어, 당초 계획보다 축소를 해서, 어, 이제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일전에, 어, 월스트리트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달러화가 급락이 된 부분도 있었고요. 이 부분이 기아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봤었거든요. 이 기사는 일월 육일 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아, 어, 뭔가 좀 자극적인 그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자 기사이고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보편 관세 정책을 시행하기 위해서 국가경제 비상사태 선포를 고려하고 있다면서, 어, 오늘 아니네요. 팔 일 씨엔엔에서 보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 비상경제 사태 선포를 한 부분 때문에, 어, 이차전지 관련된, 어, 업종 그리고 자동차 관련된 업종들의 주가가 좀 많이 다시 조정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내보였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어, 고려하고 있다지 시행을 하겠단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씨엔엔에서 보도를 한 것 때문에 그 한 부분이 있어서 정확도가 좀 낮을 확률이 높아요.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를 공격하는 언론으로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에 한해서는 씨엔엔은 좀 오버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쭉 내려볼게요. 마지막 기사를 보면 여기 적혀 있어요. 트럼프 당선인 측은 비, 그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할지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씨엔엔 그 기사 하나 덕분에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섹터의 주가가 반등을 하려고 하다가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캔들 위쪽으로 윗꼬리를 단 캔들이 나온 이유는, 예, 그 씨엔엔 기사에 대한, 어, 뉴스 덕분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하지만 트럼프의 관세와 상관없이요. 어, 지금 기아, 기아와 현대차 그룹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관세 관련된 문제로 불거지더라도, 어, 충분히 좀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드는 기사가 있거든요. 좀 볼게요. 이 부분이에요. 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보편 관세 부과 등 무역 보호무역 강화 정책을 예고한 가운데 현대차 그룹 계열사인 현대제철이 미국의 대형 제철소 신규로 짓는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국의 상품을 팔고자 하는 외국 기업은 자국 땅에서 생산하라는 메시지를 피력 중인 가운데 현대차 그룹의 최대 해외 시장인 미국 시장 사업 안정성을 위해서 승부수를 준비 중이라고 하죠. 그리고 팔 일날 업계에 따르면 현대제철은 미국 현지에 자동차 강판 제품 등을 생산하는 제철소 건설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현대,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 현대자동차 그룹의 계열사입니다. 보세요. 현대차, 어, 왜 안, 안 되죠? 잠시만요. 어, 현대제철은 현대차 그룹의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에는 또 기아도 있, 있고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현대제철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현대차도 있죠. 그죠? 그리고 자동차는 당연히 강판 들어갑니다. 어, 자동차 전부 다 쇠로 되어 있죠. 바퀴 이런 거 빼고요. 어, 이 현대제철이 만드는 쇠를 가지고 어, 기아에 납품을 하고 기아는 차를 만듭니다. 그리고 어, 현대차에도 납품을 하고 현대차가 자동차를 만들죠. 그런데 기존에 이 어, 현대제철의 쇠를 어디서 공급받았냐면 국내에서 공급을 받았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공급받는 게 아니고요. 국내에서 어느 정도 어, 제조를 하거나 주문을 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가공품 정도로 만든 상태에서 미국으로 보내서 미국에서 전기차든 아니면 내연차든 하이브리드 차든 만들어서 완성시키는 거죠. 이미 미국 쪽에 조지아 공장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공장 단위를 현대차 그룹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서 현대제철이 어, 가면 우리 현대차 입장에는 좋은 거예요. 어, 그 카펙스 규모가 십 조 정도 나와서 너무 커서 문제이죠. 근데 만약에 이 현대제철을 미국에 짓게, 된, 짓게 된다고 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신의 체면을 세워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대차에 대한 어, 보복, 무역 관세 이런 부분은 상당히 상쇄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현대차가 그런 부분을 노려가지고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어, 현대차가 그렇게 대응을 한다고 하면 당연히 기아도 한 묶음이니까 같이, 어, 뭔가 큰 이득을 받-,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내용을 알고 수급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을 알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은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 둘 다 지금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어, 매집을 하고 있죠. 한 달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외국인보다 기관의 매집이 더 큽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 연기금 덕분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연기금을 뺀다고 하면 외국인이 더 많죠. 근데 이 트럼프에 대해서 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잘 아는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로 들어온다는 것, 그리고 음, 씨엔엔에서 자극적인 기사를 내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더 매수가 들어온 점을 봤었을 때 어, 기아의 관세적인 측면은 보다 좀 안정적인 포지션이 아닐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우선 수급적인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쌍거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외국인한테서 인기가 많고 현대차 그룹은 지금 어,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 이미 대응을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죠. 어, 이런 부분들을 보면 기아의 주가는 어, 꺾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코스피와 코스닥의 증시가 전체적으로 많이 밀렸죠. 그리고 기아랑 현기, 현대차도 굉장히 주가가 많이 밀렸습니다. 외국인이 어, 좀 일괄적으로 매도한 게 큰 것도 있고요. 정치적인 리-, 리스크 때문인 점도 있었고요. 낙폭과대라고 말할 정도로 주가가 많이 빠진 부분이 있어서 워낙 헐값이 됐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온 부분도 있거든요. 이 헐값이 된 부분을 어, 다시 싸게 사서 어, 높은 가격에 팔려고 하는 외국인의 움직임이 보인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피비알 밴드 이걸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코로나 이후부터 보면요. 이 코로나 이후부터 기아의 주가가 크게 오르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어, 기아의 주가의 지지선은 피비알 밴드의 영 점 칠 배수였습니다. 한 거의 대부분 영 점 칠 배수에서 어, 지지를 받고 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피비알 밴드가 우상향하기 때문이니까요. 피비알 밴드가 우상향한다는 말은, 어, 지속적으로 기아의 자본이, 그러니까 비피에스가 더 커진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지지의 확률이 더 높다는 말이, 말입니다. 지지의 확률이 더 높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노란색 선을 터치를 하고 난 다음에 최소한은 기술적 반등이 있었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요. 최소한은 기술적 반등이 있었고, 최대한은 음, 피비알 상단까지 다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있었다. 이 부분은 참조를 하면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피비알 밴드의 상단이 영 점 구 배수까지, 어, 주가가 올라가는지 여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어, 기술적 반등은 할 수 있다는 것은 확신할 수 있으니까, 어, 추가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기아의 주가는 오를 확률이 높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게요. 마지막으로 차트 한 번만 더 점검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아까 제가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우선 지금 선 꺼놨죠. 이 두 개 부분. 지금 매물대 쪽으로 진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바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횡보할 수도 있고요. 조, 어, 조정을 잠시 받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올라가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가 매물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좀 지지부진하게 올라갈 겁니다. 천천히 올라가거나 어, 한번 크게 올랐다가 다시 횡보하고 다시 올랐다가 어, 아니면 조정받고 다시 조금씩 올랐다가 어, 조정받고 오르는 뭐 그런 식으로 단기간에 크게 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염두하면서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이 있었던 것과 그리고 어, 이렇게 거래량, 많은 거래량으로 삼중 바닥형을 찍고 올라가는 부분은 어, 큰 힘을 비축하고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지부진하게 올라갈지라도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점은 어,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이 부분은 잊으시, 잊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까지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